노후 파산의 오 대 원인 무엇일까요? 일. 자녀 리스크. 어려선 교육비에 크면 결혼비용 지원까지. 요즘은 성인이 되었지만 결혼에 독립할 때까지 경제적 지원을 해주는 경우도 많습니다. 이. 은퇴 후 창업. 젊은 세대와는 다르게 반짝이는 아이디어보다는 초기 투자금이 들어가는 창업을 하게 되어 실패 시 위험합니다. 삼. 황혼 이혼. 이혼 후 주거비와 생활비가 이중 부담되고 재산 분할은 물론 연금과 보험의 혜택까지도 줄어들게 됩니다. 사. 중대 질병. 병원비는 물론 간병비, 요양비용이 장기적으로 들어갈 때 가족의 부담으로까지 이어집니다. 오. 금융사기. 고액의 은퇴자금은 사기꾼들의 표적이 될 수 있으며 안전, 보장, 연금 같은 말에 속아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노후엔 소득 창출이 어렵기 때문에 복구하기가 힘듭니다. 공감 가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